하십시오.
네, 김문환 이사장님.
예.
방송문화진흥회법 제1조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예.
모르세요?
이거 방송, 우리 진흥의 목적을 규정하고 있죠.
방송문화진흥회가 최다 출자자인 방송사업자의 공적 책임을 실현하고 제5조 2항은 뭡니까?
예. 민주적이며 공정하고 건전한 방송 문화의 진흥과 공공복지 향상 이바지할 목적.
방송사업자의 경영에 대한 관리 및 감독을 한다.
예.
근데 오늘 오전과 지금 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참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제가 열거를 좀 해볼게요.
예.
MBC는 사장을 뽑고 나면 말 안 듣는 역사를 갖고 있다. 뭐 어떻게 좀 하기 어렵다. 순응을 해줘야 하는데 쉽지 않다. 개입해서 좋은 성과가 없었다. 여러 가지 상황 논리, 현실 논리를 얘기하면서 이해해달라. 이사장님, 의원들 얘기 좀 이해해 주세요. 왜냐하면 뭐하러 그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지금 3월에 취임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 2월에 나왔죠. 그게 시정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뭐, 감사원, 감사원 시정이 많이 안 됐다고.
7가지 상황 시정이 거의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의원실에서 요구를 했더니 아직도 조치계획을 마련 중이다. 언제까지 조치계획을 하실 겁니까? 8개월 동안 뭐 하신 거예요? 아까 유성엽 의원이 다 열거하셨어요.
네.
굉장히 중요한 지적사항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 MBC가 말을 안 들으니까 내가 어쩔 수가 없다. 리더십을 발휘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좋은 게 좋은 거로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예, 이제 우리는 이제 위원회 체제로 하니까, 위원회 한데 이제 우리 또 위원분들이 사장이 위원회 자주 오는 것도 별로 원하지 않고 해서 최근에 이제 결의가 됐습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아까 그래서
그래서 사장이 두 달에 한 번 또 감사는 한 달에 한 번 오도록 그렇게 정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임진택 감사건과 관련해서도 존경하는 이상민 의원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지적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도 동의합니다.
감사원.
예, 예, 예.
그런데 개개인 이사들이 결론을 내렸으니까 저는 어쩔 도리가 없다. 리더십은 어디가 있는 겁니까? 그 다음에 법학자신데 정의에 대한 관점에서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 예.
이사장님이 굉장히 무책임해 보여요. 지금까지 하신 것도 없고 여기 나와서 말씀하신 태도도 매우 무책임해 보여요. 그래서 좀 각성을 하시고 책임감을 갖고 좀 일 좀 해주세요.
뭐, 예. 저는 좀 스타일이 좀 이렇게 일 열심히 하는 스타일인데, 이 위원회를 해보니까 그렇게 일이 쉽지 않네요. 그래서 하여튼 더 빨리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잘하는데 위원회는 어렵다.
예. 예.
그게 전형적인 남 탓인 겁니다.
아, 그건 아니고요.
네.
그건 아니고, 예.
그 임진택 그 감사건과 관련해서 같은 생각이라 하셨으면 어떤 조치를 하실 계획입니까? 앞으로?
임디 간사님께는 이미 선임된 분인데 이제 거기서 지적하는 것이 감사원 감사도 지적했지만은 그분이 그 자료 제출 거부를 해서 고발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그거는 이미 법원에서 뭐 판단하면 거기에 따라야 되지 저희들이 왈가왈부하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그 우리 이사님들이 다 임재 감사님을 다수결로 선임한 것을 제가 왈가왈부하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얘기 고맙겠어요.
감사원법 50조 아세요?
뭐 제가 한 규정을 본 적은 있는데 예, 감사원 보고서에도 있죠.
감사원이 감사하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자료를 감사원이 직접 감사하는 기관이 아니더라도 요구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자료를 요구하면 주게 돼 있어요.
예. 예.
그 자료 제출 거부를 한 임준택 간사는 상당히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좀 아시고 저기를 하시고, 감사원이 지정한 거는 언제까지 조치계획을 마련 중이실 겁니까? 언제 조치계획을 마련해서 언제 실행하실 겁니까? 계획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우선 이제 올해 내로 제가 두 가지는 실천하렵니다. 이게 그 퇴직금을 중복으로 누적으로 받는 거, 그것이 1년에 1개월 아니고 3개월 받는 거는 그거는 고치겠다.
그 상세한 계획을 저희 위원들한테 전부 좀 보내주세요.
예.
그 다음 MBC 방송이
예, 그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렇게 이제 의원님 말씀해 주시면 저도 일하는데 힘이 많이 받죠.
예, 제가 좀 질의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거는 보고를 해주시고요. 그 MBC 방송에 대한 평가가 많이 나와 있어요. 아까 뭐 노웅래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문화방송 경영평가 보고서가 있고 정보통신정책연구원 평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시청자 평가지수, 프로그램 만족도 평가, 프로그램 질적 수준 평가 몇 등이었습니까?
좀 썩 좋진 않더라고요.
4등입니다. 4등.
예.
네.
예.
공정성, 공익성, 유익성, 신뢰성, 다양성 다 낮아요. 그러니까 관리 감독을 제대로 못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거는 원래 게 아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 170 파업을 하니까 아무래도 노사가 갈등이 심하니까 그 MBC 자체로도 문제가 많이, 예.
작년 건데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MBC가 말 안 들어서 나도 어쩔 도리가 없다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관리 감독 제대로 해달라는 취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그 막연한 얘기고요. 예. 예.
우리 코바코 이현창 사장님께
네.
지금 상임이사 5분하고 비상임이사 6분, 11분으로 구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사회가. 그런데 지금 비상임이사들이 자문료로 월 200만 원씩 받고 있고 또 회의가 열릴 때마다 회의 수당을 받고 있어요.
예. 네.
그런데 이건 다른 공기업에 비해서 이건 과한 거 아닌가요? 다른 공기업은 회의비 정도 받지 고정적으로 자문료를 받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그것까지는 제가 미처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거 한번 챙겨서 저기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과다하게 지급되고 있다면 시정 조치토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들이 하는 활동을 보면요.
그냥 그 회의에서 이미 다 결론 내리는 걸 의결하는 수준의 활동밖에 하질 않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공기업을 참고해 보십시오. 예컨대 뭐 방송통신전파진흥원 같은데 이 비상임 이사들이 그 경영 개선이나 정책 사업 같은 데 대해서 많은 제안을 하고 있어요.
네.
뭐 좋은 제안 또 받아들이기 어려운 제안도 있겠지만 그 활발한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코바코 답변을 보면 비상임 이사들이 제안한 안건은 한 건도 없다. 그리고 별도로 관리하지 않는다. 이런 답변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을 활용을 제대로 해주셔야 되는 거죠.
아, 예, 그 회의록을 한번, 존경하는 이상일 의원님께 보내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광고 매출이 계속 떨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우리 영업본부장들에 대해서 많은 질타가 있었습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 올해 크리스탈밸리 컨트리클럽, 예, 두 부자 13억 원에 매입하셨네요.
네. 예. 예.
그 어떤 활동을 위해서, 판촉 활동을 위해서 하셨겠죠.
예, 물론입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뭐 이해는 됩니다.
네.
그런데 주중에 골프를 친 횟수가 올해 지금 5개월입니다.
예.
4월 25일부터 15번입니다.
예.
그리고 들어간 돈이 5,300만 원이에요.
예.
아, 15번 중에 13번을 주중에 쳤어요. 그런데 뭐 어쩔 때는 제가 뭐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죠. 그러나 뭐 임직원들이, 우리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들이 너무 많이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주중에.
예.
그리고 대리운전비까지 지급을 했는데 대리운전비는 그건 좀 과한 거 아닙니까?
좋은 질문.
사장님 뭐 작은 돈이지만 어떤 때는 36만 원 나왔는데 아니 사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지급을 해드려도 좋지 그걸 다.
아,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짧게, 예, 빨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골프권 보유한 것은 고육지책입니다. 왜냐하면 계속 지상파 방송사들의 매출은 하락하고 있고 하락으로 인한 코바코의 적자가 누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고육지책으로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던 뉴서울 골프장을 매각을 했습니다. 왜냐? 이건 임원들만 그 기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다 좀 싸운 변두리의 골프장을 법인 회원권을 사서 전 회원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뉴서울 골프장보다 한 10분의 1이 저렴한 골피를 제공할 수 있다는 그 법인 카드가 있어서 그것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왜 구입했느냐? MBC를 비롯한 그 파업 여파로 계속 매출이 줄고 있기 때문에 광고주들한테 호소를 한 것입니다. 왜 공영방송에 왜 광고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하느냐.
예, 예, 예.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러한 그 효과는 현재 많이 보고 있고, 예, 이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그에 피해 무리가 되면 다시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만은 공기업으로서 어쩔 수 없는 상대 경쟁사는 사기업으로서 굉장히 그 판촉 활동이 강화되고 있는데 MBC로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부터 해보고 싶다 이런 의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예.
만약에 MBC가 헌법소원을 냈던 것 같이 헌법 15조 2항에 직업상의